자, 업비트 기준 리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 같은 경우 거래대금도 가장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 계속해서 호재들이 등장하고 있는 코인인데 오늘은 이 리플에 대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리플은 비트코인의 상승과 함께 여러 호재들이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칠백 원대를 뚫고 금일 칠백팔십 원대까지 다시 한번 상승을 해주었는데요. 여기서 잠깐 왜 그런지 뉴스 기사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목을 보시게 되면요. 리플 상승 모멘텀 신호 나왔다? 엑스알피 십육 일 내에 일 달러 넘을 수도 라는 제목이 있는데 기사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시가총액 오 위 암호화폐 리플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상승 흐름 속에 한때 영 점 오육 달러 선을 회복을 했다. 이어서 크립토 인사이트는 엑스알피는 십육 일 내 비교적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보인다. 엑스알피는 주간 알에스아이에서 골든 크로스가 발생한 건 지난 칠월이 마지막이다. 당시 엑스알피는 영 점 구삼 달러를 기록하면서 연중 최고치를 갈아치웠다. 엑스알피의 미결제 약정도 지난주 바닥을 맴돌았기 때문에 이, 삼 주 뒤 크게 늘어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자, 이렇듯 최근 리플은 육백육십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최근 비트코인 상승으로 칠백오십 원대까지 급등을 해주고 지금 현재 다시 상승을 또다시 해주어 칠백팔십 원대까지 올라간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그 이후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삼만 달러, 원화 사천만 원 깨지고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강세 분위기와 에스이씨를 상대로 한 리플의 세 번째 소송 법정 승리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시장에는 여전히 탐욕이 존재한다면 곧 일 달러를 다시 테스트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하고요. 십육 일 이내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줄 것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듯 계속해서 이 리플은 호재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렇듯 이 리플은 현재 육백 원대에서 칠백 원대까지 하루아침에 급등을 해주고 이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앞으로 단기간 안으로 원화 천 원대도 금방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나 매일같이 기사 내용이 올라오는 것을 토대로 보면 일단 저점은 확실히 맞지만 그래도 조금 중장기적으로 봐야 할 것 같긴 같은데요. 앞으로 언제 딱 올라가겠다 여기서 말씀드리긴 어려우나 차트봉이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니 꾸준한 수익 보시려면 실시간 대응과 꾸준한 모니터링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현재 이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현 시점에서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 거의 대부분의 코인들이 예측은 하고 있지만 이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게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모두가 똑같이 돈을 벌 수 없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어떤 조정을 줘서 누가 잃고 누가 버는지 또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떤 포지션을 어떻게 잡을 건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실시간 대응과 실시간 타이밍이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수익 나고 있는 저희 무료 소통방 한 번이라도 들어와 보셔서 실시간으로 같이 차트에 진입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아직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꼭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꼭 미리미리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시월 십일 화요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문자 칠 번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리면서 코인은 썸씽 추천드렸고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십구 점 삼 원 이하에 걸어두고 익절가는 이십팔 점 오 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십칠 점 삼 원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면요. 단기 상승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되돌림 이 부근에 매수하여서 이전 큰 상승 파동의 피보나치 육일팔 부근에 매도하는 전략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상승한 파동이 있어요. 그래서 이 상승 파동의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부근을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의 지지를 받고 올라간 상황입니다. 그래서 해당 부근 자리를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분 같은 경우 시월 십일 이 봉이 만들어질 때쯤에 문자를 남겨주셨고 제가 그 다음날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십구 점 삼 원 넉넉하게 매수까지 체결되고 반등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이전 큰 하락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 부분을 보시게 되면요. 이전 크게 하락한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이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분이에요. 정확하게 영 점 육일팔 또 이십팔 점 오 원 부분까지 찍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 썸씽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 단타로 수익을 다들 가져가셨고요. 무엇보다 지금 이 썸씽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정말 매일같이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까지 얼마 안 남았고요. 그 전에 계속해서 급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시고요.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수익뿐만 아니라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나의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 같이 이렇게 급락과 급등을 하는 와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각 최근 저점들이 깨지지 않고 꾸준하게 상승 중에 있고요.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꾸준하게 중장기적으로 가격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와중에 오히려 지금 가격대는 정말 좋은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타점을 언제 어디서 어떻게 잡을 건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계속 실시간으로 계속 보고 있는 저희 전문 트레이더분들과 함께 천천히 조금 안전하게 조금씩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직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 꼭 숫자 칠 번과 함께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미리미리 입장하신 다음에 실시간 대응과 수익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현재 이 리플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 자리잡기 좋은 코인들이 정말 매일같이 보이는데요. 아시겠지만 주식시장이나 코인시장이나 계속 차트가 올라왔다 내려왔다 반복을 합니다. 수익 보시려면 실시간 대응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코인 같은 경우 주식처럼 놔두면 휴지조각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상패가 실시간으로 되고 있습니다. 코인은 발빠르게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열 명, 선착순 열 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칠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